순이의 차이나 인기 생활 경제.
순이의 차이나 인기 생활 경제.
안녕하세요. 민입니다. 오늘은 저 혼자 얘기할 것 같네요. 그 중국에 대한 이해에 관한 얘긴데요. 그 조정래의 그 정글만리라는 소설이 있어요. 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는데요. 어, 소설로서는 굉장히 전 높이 평가합니다. 소설이니까. 근데 정보의 관점에서, 인포메이션, 정보의 관점에서는 음, 별로 좋다고 보여지지가 않아요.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중국을 바라볼 때 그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돼요. 제가 중국을 어, 삼, 사 년 지금 계속 공부하고 있는 중이고 지금도 계속 공부하고 있죠. 공부하고 있는데 어, 중국에 대해서 막연한 안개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안개, 포그, 안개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왜 그러냐면은 어, 문화의 관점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래요. 문화, culture, culture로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너무 방대한 지식을 이해해야 되는 굉장한 시간과 노력이 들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중국에 가면은 그거를 쓸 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 그래서 그렇게 그 중국을 바라보게 된다라 그러면 노력에 비해서 얻는 게 굉장히 작아요. 그렇다라 그러면 어떻게 바라보는 게 과연 그 좀 더 그 효율성 있게 바라볼 수 있냐면은 정규재 티비에서 얘기했던 내용 그대로예요. 문명으로 바라보면 돼요. 중국을. 문명으로 바라보면은 좀 더 빠르고 쉽게 중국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뭐 어렵지 않아요. 그렇게 어떻게 바라보냐 하면은 뭐 편의점 같은 거로 바라보면 돼요. 왜, 왜 이런 얘기를 드릴 수 있냐면은 이렇게 생각 한번 해보세요. 어, 한국을 외국인한테 설명할 때 지금 현재 서울, 서울을 설명할 때 문화로 설명하시, 한번 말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 뭐라고 설명할 거예요? 뭐, 판소리?
뭐, 뭐, 뭐라고 설명해요? 문화로 할 때. 뭐, 대중가요? 가요? 케이팝? 그래서 그 과연 외국인이 한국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안 되잖아요. 설명도 많이 필요하고 또 어디 가서 그 사람이 한국을 이해했다고 보기도 어렵잖아요. 그렇다라 그러면 차라리 한국의 편의점을 설명해주고 대형마트를 설명해주면 훨씬 쉽게 한국을 이해할 수 있어요. 한국의 그 편의점 일 위는 씨유다. 옛날에 패밀리마트에서 변화된 그 이름을 바꾼 거다. 얼마나 쉬워요. 쉽잖아요. 씨유, 뭐 세븐일레븐, 뭐 지에스 이십오. 그리고 대형마트는 대형마트는 뭐 이마트, 롯데마트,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그 들은 외국인이 외국인이 바로 나가서 아, 한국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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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돼 있고 어, 여기선 이걸 사고 여기서 하면 생활이 얼마나 편리해지겠어요. 바로 똑같다는 거죠. 이 관점을 중국에 대해서 대입해 보자는 거죠. 그러면 중국을 바라볼 때 문명으로 바라본다면은 문명으로 바라본다라고 그러면은 중국의 편의점을 알고 대형마트를 알고 그러면은 중국에 지금 가더라도 바로 중국을 현실에서 실생활에서 바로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공부하는 시간에 비해서 짧은 시간에 중국을 좀 더 효과적으로 이해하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리고 충분히 문명에 대해서 생각을 충분히 한 다음에 이, 어, 그런 이해한 다음에 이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시간이 남으면 문화로 들어가는 게 저는 훨씬 더 효과적이고 실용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이 저희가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순예 그 음, 차이나 인기 생활 경제 이게 굉장히 충분히 도움이 되는 어, 팟캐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시중에 나가갖고 뭐 교보문고나 예스 이십사에서 중국에 관한 서적을 한번 그 검색 한번 해보세요. 거의 없어요. 거의. 거의 없어요. 진짜로. 그리고 제가 이 팟캐스트 처음 시작할 때 들어가기 앞서서라는 편을 제작했는데 그랬잖아요. 모른다고요. 진짜 몰라요. 그래갖고 어떻게 이렇게 해갖고 중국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기도 어렵고 저렇게 얘기하기도 어렵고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기도 어렵고 저렇게 얘기하기도 어렵다고 할 수 있겠냐 이거죠.
그러면 문명으로 접근하면은 중국을 빠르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문명으로. 그러니까 뭐 중국의 이동통신, 뭐 핸드폰이 어디다, 뭘 많이 쓴다, 뭐 아이폰을 많이 쓴다, 뭐 그 샤오미를 많이 쓴다, 이런 거, 이런 거를 알면 중국 사람들의 현재, 현재 뭘 생각하고 있는 건지, 많은 사람들이 뭘 알고 싶어 하는 건지, 특히 그 지금 녹, 방금 녹음을 끝낸 취업편, 일자리 편을 들어보시면은, 아, 젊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하고 있구나. 중국의 이해가 훨씬 더 넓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조정래의 정글만리, 정글만리를 소설로서는 높게 평가하지만 정보에 대한 부분은 그 정글만리가 문화적인 관점으로 중국을 바라봤기 때문에 굉장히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그 저기 뭐야 조정래의 그 정글만리에서 세 가지 중국어가 나오는데 산자이, 짝퉁이란 얘기예요. 가짜, 가짜. 산자이, 짝퉁. 그리고 얼라이, 한국의 스폰서죠. 스폰서. 스폰 만남. 얼라이. 그러니까 첩이란 얘기예요. 첩. 첩. 그리고 한 가지 더, 관시. 관시는 한국에 옛날에 있었잖아요. 이거 세 가지 아직도 있죠, 한국에. 어, 관시는 백그라운드, 백이라 부르죠. 그걸 문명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지금 많이 있나요? 아주 한국에서는 많이 적어진 문명이죠. 적어진 문명. 아주 조금 남아있죠. 조금. 그런데 하지만 뭐 삼십 년 전, 사십 년 전 한국에서 이 세 가지가 아주 굉장히 덩치가 컸죠. 문명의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하지만 중국은 이 단어가 유행할 정도로 유행 단어니까 이게 큰지 작은지 문명의 관점으로 바라보면은 중국을 이해하는데 좀 더 현명하게 이 단어를 쓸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세 단어를 문화적, 문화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지금 중국을 전체를 다 지배하고 있느냐? 그럴 수 없어요. 중국 사람이 많은데 모든 사람들이 다 부도덕하고 이런 사람만 있다고 보면 절대 안 되죠. 또는, 또는 모든 사람이 다 착하다. 이 관점도 안 좋다는 거예요. 그보다는 문명적인 관점에서 볼 때 문명이 진보하고 발전하면은 착한 사람이 더 많아진다는 얘기죠. 문명이 좀 더 그 떨어져 있을 때 착한 사람보다는 힘센, 힘센 강자들의 세계가 된다는 거죠.
그렇게 중국을 이해하, 이해하는데 좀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거에 대한 그 다른 책이 한 권 있어요. 뭐냐면은 고결한 야만인이라고 정규재 티비에서 소개시켜준 책이에요. 고결한 야만인, 야만인, 고결한 야만인. 그 나폴리언 세그넌 교수가 지은 책인데 이런 책이에요. 뭐냐면은 제가 그동안 배운 지식도 그렇고 그랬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아주 아주 옛날은 아주 아주 옛날에 인간 세상은 평화로웠다. 하지만 지금은 사람들이 뭐 죄를 많이 지어서 뭐, 뭐 안 좋은 거를 많이 해서 하지만 지금 세상은 나쁘다. 이 출발이 잘못됐다는 책이에요. 아주 아주 옛날에 아주 아주 옛날에 인간은 평화롭고 천사 같은 사람이었다가 잘못됐다는 거를 증명하는 책이거든요. 이 사람은, 이 세그넌 교수는 그 요것도 뭐 요 근래 나온 책이에요. 뭐, 만, 어, 그러니까 출판이 한국으로 번역되는 게 물론 예전에 뭐 학술지에 이런 거는 많이 보고 됐겠는데 저희같이 일반인이 사볼 순 없잖아요. 학술지를. 그러니까 당연히 모르고 지냈겠죠. 모르고 지냈는데 요번에 이천십사 년에 나온 거니까 근 일 년밖에 안 됐죠. 어, 그 베네수엘라와 브라질 그 국경선에 있는 그 야노마메족이라고 거기에 원주민 인디안을 조사한 내용이에요. 언제부터 조사했냐면은 어, 천구백육십사 년도부터 삼십오 년 동안 조사한 내용이거든요. 이거의 가장 그 핵심되는 내용은 뭐냐면은 문화인류학, 문화인류학이라는 이 학문 자체를 그 정면으로 반박하는 내용이에요. 문화인류학이 뭐냐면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주 아주 옛날에는 인간들이 평화롭고 천사 같은 사람들이었다. 요게 잘못됐다는 거죠. 이 책에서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사람이 그렇게 천사로울 수 있을까? 그렇게 보여지진 않거든요. 모든 사람이 다 천사일 수는 없잖아요. 그 중에서 조금 천사도 있고 나쁜 천사도 있고 사람이 똑같지 않듯이 다양해야 된다는 거죠. 왜 그거의 근거냐면 뭐, 뭐냐면은 뭐 동물의 세계, 동물의 세계에도 좋은, 좋은 동물도 있을 수 있고 나쁜 동물도 있을 수 있는데 그거를 모두 다 좋은 동물, 모두 다 나쁜 동물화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죠.
하지만 강자 약자로는 나누기, 나눌 수 있죠. 동물의 세계에서. 그러니까 그 야노마메족의, 야노마메족에 대한 얘기인데, 그러니까 옛날 그 문명과 떨어진, 현대 문명이 가장 떨어진 지역에 가서 삼십오 년간 조사한 내용인데, 여기서 인간들이 살아가는 기초가 뭐냐? 인간들이 살아가는 기초, 이 야, 그 뭐야, 고결한 야만인이라고 이름을 붙였지만, 이 그 원주민들이 살아가는 그 가장 큰 동기, 여자예요, 여자. 부인. 부인을 얻는 거예요. 부인을 얻는 거. 모든 중심에는 그 내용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부인을 얻는 방법에 대한 모든 방, 뭐라고 해야 되나? 얻기 위한 모든 행동들. 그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죠. 그렇다면 그러면은 여자를 얻을, 얻기 위해서 어떻게 얻어야 되겠어요? 그냥 얻어질 것 같나요? 여자가? 그 원주민인데, 인디언들인데? 그렇지 않잖아요. 전쟁을 통해서 하는 거죠. 전쟁. 전쟁을 통해서 하는 거고, 그 전쟁을 통해서 여자를 얻고 혹은 뺏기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종족을 유지하는 거죠. 그러면서 어, 이 책에서도 설명했지만 사회생물학이라는 학문도 탄생했죠. 그래서 어, 문화인류학이 굉장히 많은 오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옛날에는 아주 아주 평화로웠다. 아니에요. 이 책을 보시면은 엄청나게 힘들어요. 사는 게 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들어요. 정말 이게 아, 이, 이 학자도 죽을 기에, 죽을 뻔한 게 뭐 몇 번 보여요, 몇 번. 이게 육백 페이지 정도 책인데, 그 야노마메 족, 그 부족한테 죽을 뻔한 내용도 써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딴 사람이 위협이 된다라고 그러면 거기서 죽여요. 살인을 저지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그 자기 부족을 종, 그 보존하는 거죠. 보존. 그리고 자기의 힘을 지키는 거고. 그러니까 이것도 문명으로서 바라본다라고 그러면, 요 고결한 야만인도 문명으로서 바라본다라고 그러면은, 어, 지금은 현대 문명, 지금 서울이라는 현대 문명과 그 저기 부족민, 원시인, 원시인이라고 부르긴 그렇고 원주민 정도 되겠죠. 원주민 정도의 어, 야노마메족 지금도 아직도 있겠죠. 하지만 현대 문명이 많이 들어갔을 거예요. 야노마메족도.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문명으로 바라, 문화로 바라본다라고 그러면은 이 야노마메족을 문화로 바라본다라고 그러면은 이야기 얼마나 어렵겠어요. 거기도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얼마나 얘기를 많겠어요. 그 얘기를 다 이해한다라고 그러면은 엄청 힘들죠. 하지만 이 종족을 유지시키는데 필요한 게 어, 여자, 결혼, 결혼. 여기는 일부 다처제거든요. 일부 다처제가 가장 우세한 지역. 힘센 사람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니까 힘센 남자, 강한 남자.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한다라고 그러면은 좀 더 이해하기가 편하죠. 문명의 관점으로. 중국도 여기서 이 책을 읽어보시면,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고결한 야만인. 이 책을 보면은 지금 현재의 중국이나 현재의 한국, 한국이랑 아주 많은 차이가 있지가 않아요, 사실은. 인간의 본성들이니까. 인간의 본성들이기 때문에 아주 뭐 너무너무 큰 차이가 있다. 그렇지 않아요. 비슷해요, 사실은. 비슷한데 좀 더 거짓말을 덜하고 이런, 이렇다는 거죠. 지금 현대 사람들이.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먹고 살 수 있는데 왜 그렇게 하겠어요? 배고프지, 그러니까 굶지 않은데, 배고프지 않은데 그럴 필요 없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얘기하겠는데 중국을 이해할 때는 문화의 관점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문명의 관점으로 바라보시면은 그 중국에 대한 이해가 훨씬 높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중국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들의 모든 공통 단어를 뽑아낸다라고 그러면은 뽑아낼 게 없어요, 사실은. 지금 현대, 현재의 중국어를 가로지르는, 가로지르는, 가로지르는 공통의 단어를 뽑아내야 되는데, 뭐 이 책에선 이렇게 이야기, 얘기하고 저 책에선 저렇게 얘기하고 또 다른 책에선 또 다르게 얘기하고, 그럼 그걸 어떻게 이해하냐 이거죠. 중국을 바라볼 때. 그러지 마시고 문화의 관점으로 이해하게 되면은, 문화가 아니라 문명의 관점에서 이해하게 되면은 좀 더 중국을 바라보는데 이해 폭이 전 넓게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 혼자 얘기했는데요. 어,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짜이짠. 아참, 마지막으로 그 이천십오 년 이월 첫째 주 토요일 날 오프라인 모임을 할 생각이 있습니다. 어, 뭐 참가 제한 없고요. 아무나 오셔도 됩니다. 어, 자세한 사항은 그 페이스북에 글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我是中国人，我是中国人。